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애플이 그 3나노 칩을 위해서 사실상 와이파이 칩, 모뎀 칩 개발을 사실상 중단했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실 최근 애플의 칩 개발 행보는 불안합니다. 이 모바일 AP인 A 바이오닉 시리즈의 칩만 해도 2021년 가을에 나온 아이폰 13에 탑재된 A15 바이오닉부터 지난해 가을에 나온 아이폰 14 프로에 들어간 A16 바이오닉 칩 모두 기대 이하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그 A16 바이오닉 칩 같은 경우는 애플 최초의 4나노 칩이라고 광고했지만 사실상 M4 노드는 TSMC 5나노 노드의 업그레이드 버전에 불과해서 A15와 비교해도 크게 달랐다고 보기 힘든 칩입니다. 모두 TSMC 5나노 칩이란 뜻이죠. 애플의 자체 CPU인 M 시리즈 칩도 비슷합니다. M2 프로, M2 맥스가 최근에 나왔는데요. M1 맥스, M1 울트라와 비교하면 더 못하거나 별로 나아진 게 없습니다. 이렇다 보니 애플도 내부적으로 고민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A 바이오닉 등 그 애플의 칩이 예전 같지 않다는 말이 돌면서 바짝 긴장해야 하는 상황이라는 뜻입니다. 이 때문에 그 애플로서는 올가을에 내놓게 되는 아이폰 15에 들어갈 A17 바이오닉을 통해서 그 애플의 건재를 알려야만 하는 입장입니다. A17을 통해서 반전의 모멘텀을 마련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특히 A17 칩 같은 경우는 TSMC 3나노를 통해서 내놓는 최초의 그 3나노 칩일 가능성이 큽니다. 애플로서는 최고 기술 기업으로서 3나노 시대를 열어젖힐 A17 칩을 통해서 애플은 퀄컴, 삼성 등과는 급이 다르다는 것을 입증해야만 합니다. 만약 이번에도 실패한다면 누비아를 인수하면서 치고 올라오고 있는 퀄컴, 그리고 디멘시티를 통해서 고사양 칩으로 브랜드 보폭을 넓히고 있는 미디어텍, 그리고 AMD와의 GPU 협업으로 재기를 노리고 있는 엑시노스의 삼성의 덜미를 잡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난 2021년부터 시작된 지지부진한 칩 업그레이드가 3년째인 올해까지 이어질 경우에 천하의 애플도 이런 위험에 노출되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애플이 특단의 조치를 내놓은 것 같습니다. 최근 그 애플 전문 매체인 9to5 맥은 거밍치 애널리스트 발로 애플이 A17 바이오닉 개발에 집중하기 위해서 와이파이 칩 그리고 모뎀 칩 개발을 사실상 중단한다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애플로서도 프로세서 업그레이드의 둔화는 큰 우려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그래서 애플이 3나노 칩 개발에 더 많은 자원을 투입하기로 했고, 이런 방침에 따라서 브로드컴의 칩을 대체하기 위한 자체 와이파이 칩 개발, 그리고 퀄컴의 칩을 대체하기 위한 자체 모뎀 칩 개발이 우선순위에서 밀리게 됐다는 게 내용의 뼈대입니다.
그 애플 입장에서 보면 프로세서의 업그레이드가 더뎌진다는 것은 결국 칩이 탑재되는 최종 제품인 아이폰과 노트북 등의 판매 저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올가을에 나오게 되는 그 3나노 칩의 경우는 애플 입장에서 올해와 내년, 내후년 등 3년 장사를 결정할 칩입니다. 아직 그 A 바이오닉과 M 시리즈 칩 모두 5나노인 상황에서 3나노 프로세서를 제대로 만드느냐가 매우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그 어찌 보면 이번 조치는 천하의 애플도 칩 개발 자원이 부족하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일전에 그 애플의 최근 모바일 AP가 인상적이지 않는 이유가 애플 내 핵심 엔지니어의 대거 이직에 따른 결과일 수 있다는 분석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특히 CPU 엔지니어 이직 때문에 지난 2021년 출시된 그 A15 바이오닉에서 완전히 새로운 CPU 코어를 사용하는 대신 이전 제품에서 약간만 변형된 코어를 사용하는 수준에서 그쳤다는 것인데요. 애플 엔지니어들이 이직한 곳으로는 이 퀄컴에 인수된 누비아, 그리고 RISC-V 신생업체인 리보스 등이 꼽히고 있다는 것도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번 보도가 어느 정도 진실을 담보하고 있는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애플이 칩 개선에 절치부심하고 있다는 점, 또 칩 개발 인력 누수와 같은 문제를 이유로 또다시 칩 개선이 지지부진할 경우에 예상되는 후폭풍을 애플도 매우 우려하고 있음이 직간접적으로 드러났다는 생각입니다. 이번에 그 칩 개발 우선순위에서 밀렸다는 그 모뎀 칩만 해도 애플은 퀄컴에서 독립하기 위해서 자체 개발에 매달려 온 칩입니다. 이 모뎀 칩은 통화 품질과 데이터 전송 속도를 결정하는데요. 이 모뎀 칩을 애플이 직접 만드는 게 중요한 이유는 애플 입장에서 모바일 AP와 모뎀 칩을 통합하는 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흔히 그 통합 칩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공간 활용과 전력 절감이 꼽힙니다. 스마트폰 내부에서 부품이 차지하는 면적을 줄여주기 때문에 설계 편의성이 좋아지고 하나의 칩에서 통신도 주고받고 데이터 연산도 하기 때문에 전력을 아껴 배터리도 오래갑니다. 특히 통합 칩은 모바일 분야에서 통신 관련 기술을 선도하는 상징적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이 얼마 전에는 애플이 모뎀 칩을 개발하기 위해서 TSMC가 돕고 있다는 니케이 보도가 나기도 했었습니다. TSMC가 애플의 모뎀 칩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미 수백 명의 엔지니어를 캘리포니아 쿠퍼티노에 배치한 상태라는 것이죠. 칩이 나오기 전부터 팹리스와 파운드리 간에 얼마나 긴밀한 기술 협력이 이루어지는지 유추할 수 있는 대목인데요. 모뎀 칩 개발을 미룬다는 얘기는 그만큼 모뎀 칩 개발이 쉽지 않다는 뜻도 있지만 애플 입장에서 3나노 AP 개발이 발등에 불이라는 의미도 담겼다는 생각입니다.
이 모뎀 칩의 경우 애플은 퀄컴과의 계약에 따라서 오는 2024년 5월까지는 스냅드래곤 X65와 X70 모뎀을 사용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계약서대로라면 애플은 빨라야 2024년 6월은 돼야 자체 모뎀 칩을 내놓는다는 뜻이지만 이번 소식으로 칩 개발 우선순위에서 모뎀 칩이 밀리면서 2024년 6월 이후에도 계속 당분간 퀄컴 칩을 더 쓸 것으로 보입니다. 이 퀄컴도 그간 애플이 모뎀 칩에서 자신으로부터 독립할 것으로 보고 사업 포트폴리오를 넓혀왔는데요. 아마 애플은 퀄컴에 더 의존해야 할 것으로 봅니다. 사실 이 부분은 삼성에도 영향을 주는 요인입니다. 이 퀄컴은 구글 안드로이드 진영의 삼성과 아이폰 운영체제인 iOS 진영의 애플에 모두 통신칩을 납품해 왔습니다. 만약 애플이 2024년부터 자체 모뎀칩 개발에 성공한다면 이 퀄컴 입장에서는 iOS 시장을 통째로 잃는 셈입니다. 이런 상황이라 퀄컴으로서도 안드로이드 진영의 대표이자 애플의 대항마인 삼성에 더 애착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 퀄컴이 모뎀칩과 AP를 삼성 파운드리에 맡기는 데는 자신의 칩을 가장 많이 탑재하는 스마트폰 업체로서 삼성의 힘이 있기에 가능한 측면이 있습니다. 삼성 입장에서도 애플이 퀄컴에 더 의존할수록 파운드리 물량 관점에서 플러스가 될 수 있습니다. 애플이 모뎀 칩을 개발한다면 아마도 TSMC 전량 맡기겠지만 이 퀄컴은 삼성을 활용할 가능성이 있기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당분간 애플의 모뎀 칩 개발 중단 소식은 삼성 입장에서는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삼성으로서는 애플이 자체 모뎀 칩을 완성한다 해도 기회가 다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애플만 놓고 보면 애플이 자체 모뎀 칩을 완성하면 아마 자신의 AP를 도맡아 만들고 있는 TSMC에 이 모뎀 칩도 맡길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 때문에 이 TSMC 생산 capa가 더 쪼들릴 수 있고 그 결과 다른 TSMC 고객이 삼성으로 눈을 돌릴 여지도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사실 이번 소식과는 별개로 애플의 칩 내재화는 무서울 정도인데요. 이 자체 CPU인 M 시리즈에 의해서 퀄컴 모뎀 칩도 언젠가는 대체될 것입니다. 또 애플의 웨어러블 기기에 들어갈 AR, VR 칩, 그리고 자율주행 칩도 나올 것입니다. 이런 애플의 모든 칩은 TSMC에서 만들어집니다. TSMC의 하중이 더 걸린다는 얘기고, 이는 TSMC 라인을 확보하기 위해서 경쟁하고 있는 다른 팹리스에게는 좋은 소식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늘은 애플이 3나노 AP 개발에 집중하기 위해서 와이파이 칩과 모뎀 칩 개발을 일시 중단했다는 소식의 의미를 한번 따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